안녕하세요. 백 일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아, 낮에 엄청 오늘 비도 아침에 좀 비가 오고 햇빛도 뜨겁고 그러더만은 겁나게 뜨겁더만. 그래서 저녁에 운동할란다 하고 운동을 안 했는데 낮에는 너무 뜨거워서 못하겠고 아침에는 늦어가지고 운동을 못했는데 뜨겁, 뜨겁고 해서 그래서 지금 밤늦은 시간에 운동하는데 한 삼십 분이라도 운동하려 했더니 시간이 좀 늦었네요. <laughs> 최대한 빠르게 운동하겠습니다. 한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한 시간은 운동하기는 힘들 것 같고 한 이삼십 분이라도 운동해야 될 것 같아요. 한 다섯 바퀴만 돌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한 다섯 바퀴 돌면 한 삼십 분은 운동하겠죠. <laughs> 그러다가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그 짧은 시간이라도 운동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짧은 시간이라도 운동합니다. 아휴, 아유, 이 징글징글한 살 좀, 좀 빠졌으면 좋겠는데 오늘 덕분에 오늘 엄마, 아, 민생이 나는 빨리 받고 싶었거든요. 빨리 받고 싶어가지고 엄마, 엄마는 지, 지역 상품권 종이로 받고 나는 카드로 받고 이런 식으로 하려 했는데, 아이고, 종이 상품권이 지금 바로 발급이 안 되고 팔월 사일부터 발급이 된다네요. 사일부터 발급이 돼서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다네요. 그래서 한 이 주간 더 기다려야 돼서 좀 씁쓸합니다. 냉장고 사가지고 지금 현금 가지고 있는 것도 없는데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배터리가 십육 퍼센트밖에 안 남아가지고 녹화를 많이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마음도 바쁜데다가 그래도 오늘은 밤에 엄청 더워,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조금만 움직여도 뭐 운동하는 것, 아까는 운동한 것도 아니었는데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줄줄 납니다.
땀이, 운동 안 해 땀이 주저 흘리는데 운동을 하니까 더 땀이 나네요. <laughs> 오늘은 그리 시원하질 않아서 밤이 되는데도 무지하게 더워요.